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 허자한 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 그리고 김문수 지사와 김상곤 교육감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명 출신 건설교통위원회 소속 민주당 김성태 의원입니다. 오늘 본의원은 지난 10월 6일 경부고속철도 2단계 구간 동대구 부산 운행 개시에 맞춰 국토해양부가 발표한 KTX 영등포역 정차에 대해 항의하고자 합니다. 그동안 국토해양부는 광명시를 비롯한 인근 7개 도시 시민들의 고속철도 영등포역 정차 반대와 관련하여 영등포역 정차를 하지 않겠다 확약한 바 있습니다. 2004년 12월 17일 광명역 정상화 범시민대책위원회는 KTX역, 광명역, 시발역, 영등포역 정차 반대 결의문을 당시 건설교통부에 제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후 건설교통부는 서울 시흥역 간 열차 운행 지장 등 운행 기술적 문제가 있어 정차 계획이 없다는 답변을 회신해온 바 있습니다. 2010년 6월 영등포역 정차 대책위원회에서 국민권익위원회에 영등포역 정차를 건의했을 때도 국토해양부는 선로 용량 및 고속주행으로 인해 영등포역 정차는 하지 않을 것이라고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또한 국토해양부 철도정책관은 이번 발표와 관련 광명역 활성화 대책으로 KTX 정차 횟수를 1일 32회에서 37회로 확대하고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는 광명역 시종착 열차가 1일 4회 신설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발표를 관련하여 KTX 운행 시간표를 살펴본 결과 KTX 광명역에서 정차 횟수가 경부선은 17회, 호남선은 1회 감소하여 총 18회 감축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그동안 국산 KTX 열차를 개발을 추진해 왔으며 올해 12월 말에는 납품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때 감축된 17편에 대해 환원해 주겠다고 합니다. 그동안 정부의 무책임한 형태를 볼 때 올해 말 증편해 주겠다는 17편에 대해서도 그리 신뢰감이 들지 않습니다. 만일 영등포역과 수원역의 수요가 급증하여 이번에 발표한 계획보다 더 많은 정차 횟수를 발표하지 않으리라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또 다른 문제 하나를 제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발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기존 새마을호 9편 감축하고 KTX 열차를 운행횟수를 늘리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고속주행이 가능한 KTX 운행횟수를 늘려 이용자의 편의를 도모하겠다는 표면적 이유보다는 더 비싼 요금으로 더 많은 수익을 올리겠다는 철도공사의 숨은 뜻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2005년 손학규 도지사 시절 경기도는 광명역 활성화를 위해 많은 기여를 했었습니다. 13억 원의 시책 추진비를 들여 광고탑을 설치하고 광명역 역사로의 대중교통수단 확충과 광명역으로 연계되는 노선버스를 확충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수익성 악화로 인해 노선 변경을 요구하는 버스 업체가 늘어가고 있으며 광명역사 주변 개발 계획은 지지부진한 상태입니다. 역사 주변의 고통 혼잡은 더욱 악화된 상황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여러분, 본의원은 우리 광명시를 비롯한 인근 경기 서남부 7개 도시 시민들의 우려한 이번 KTX 영등포역 정차 발표에 대해 강력한 반대 입장을 밝힙니다. 그리고 정부와 우리 경기도는 당초 광명역사의 건립 목적에 맞는 광명역 출발 열차 확대 및 주차장 확충 등 광명역사 활성화 대책 마련을 위해 정부와 경기도가 함께 나서주길 요구합니다. 향후 영등포역 정차 횟수가 증가될 우려가 있다면 34만 광명시민과 함께 범시민대책위원회가 강력히 대응할 것임을 엄중히 밝혀둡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는 정부, 신뢰받지 못한 정부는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동안 우리 광명시가 들었던 수많은 약속들이 허공 속의 메아리였다는 사실에 본의원과 34만 광명시민을 분노하게 합니다. 다시는 일관성 없는 정부 시책으로 우리 광명시와 같은 피해가 없길 바라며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의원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간 관계상 발언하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는 의원님들께 배부해드린 5분 자유 발언을 책제 내용을 속기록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